원 선착순 5분만 모시겠습니다.
이 냄새 뭐야? 와, 소갈비 냄새 완전 smell good. <laughs> 먹어봐도 돼요?
맛 좀 보세요. 예예.
어머.
일하느라 피곤하시죠? 그 피곤함이 한 방에 가시는 한약재가 듬뿍 들어간 양념 소갈비입니다.
저 노는데 집에서?
<laughs> 아, 그래도 사모님처럼 애들 돌보는 게 얼마나 큰일이에요.
결혼 안 했는데.
아,
고기가 좀 질기네. 짜고. <laughs> 그럼 많이 파세요. <laughs>
자, 지금부터 초특가 세일. 에이, 고등어가 3마리 10,000원, 3마리 10,000원. 예, 어서 오세요.
등푸른 냄새, 이 고소한 향기, 미칠 것 같아. 욕심나. 완전 욕심나. 줘봐요.
그렇죠. 고등어가 특히 여성분들 피부 미용에 그렇게 좋아요. 어떻게 한 마리 드릴까? 아니, 그거 그렇게 집으시면 안 되고 제가 잘라드릴게요. 잘라드릴게요.
아니, 안 잘라 놓으셨길래.
아니, 잘라드릴게요. 자, 드셔보세요. 드셔보세요. 자, 예, 드셔보세요. 예. 어때? 좋죠? 드릴까요? 어떻게 3마리 포장할까요? 지금 바로?
잠시만요.
아니, 그걸 통째로 집으시면 어떡해요?
비리다.
비리다고.
맛이 비려.
아, 이게 맛있는 건데?
죄송해요. 욕심난다.
예?
고기가 욕심난다고요?
아, <laughs>
<laughs> 아유, 역시 고기는 씹어야 맛이지.
뭐 좀 아시네요.
<laughs>
어떻게 한 근 싸드릴까요?
아니 근데 저쪽에 고등어 굽는 사람 너무 웃겨요.
예.
아니 시식용 고기에다가 소금을 무슨 그렇게, 아유 저 짠돌이 손님들 못 먹게 하려고 지가 집에 와서 다 처먹으려고 그거 아니야. 그 생각이지 뭐.
그쵸?
아이고 참.
맞습니다. 어떻게 그럼 한 근 이렇게 싸드릴까요?
둘러보고 올게요. <laughs>
아유, 어서 오세요. 아이, 왜, 아, 왜 때려요?
이러지 말아요.
뭘 이러지 말아요.
맛있는 냄새로 나 유혹하고 있잖아요.
아이,
나 집에 가는 길인데 다시 왔잖아요.
아, 참.
주차비도 얼마나 많이 나오는데.
아이, 농담도 잘하셔. 어떻게 한 개 드릴까요?
<laughs> 잠깐만, 저기 저 고기 굽는 사람 정말 안 되겠어.
예. 아, 왜요?
아니 저런 직원이, 아이고 세상에. 아니 저기 판넬을 보면 분명히 마음껏 시식하셔도 됩니다. 어? 굳이 안 사셔도 됩니다라고 써놓고서 얼마나 사라고 강요를 해야 되는지 나 진짜.
에이, 안 되겠구만, 저 사람.
나 맞을 뻔했어. 나 안 산달라고 한 대 맞을 뻔했어.
아유, 다행이네. 저희는 그런 강요 안 해요. 특히 우리 고등어는 드시면 두뇌 발달에 그렇게 좋습니다.
그럼요, 알죠. DNA가 풍부하니까.
저기 DHA인데요. 두뇌 발달은.
아는 것만 좋겠네.
아니, 그게 아니라.
많이 파세요.
예?
어디 한번 장사 잘해봐요.
아니, 그게 아니라.
저 집 있어요. 13평 반지하.
예?
오늘 우리 집 가서 갈비 하나 뜯을까요? 콜?
콜? 왜 갑자기 웬 콜입니까?
<laughs>
근데 또 오셨네요?
아니 왜요? 오면 안 돼요?
아니, 그건 아니지만.
아니 나는 저쪽 가가지고, 아니 나는 저 사람 너무 고객 응대하는 거나 너무 질려가지고 난 누구한테 얘기 좀 해야겠어.
아니, 왜요?
아니 아유 나 기가 막혀서 진짜. 아니 일단 생긴 것부터가 저건 아니잖아. 어? 눈알이 꼭 생선 눈알 같이 튀어나왔잖아요.
<laughs>
어? 먹고 싶은 의욕이 떨어진단 말이야. 저건 아니지. 어? 이렇게 잘생기고 이렇게 멋있는 사람이 팔아야 잘 팔리지. <laughs>
뭐 좀 아시네요? <laughs>
아유 근데 이렇게 하루 종일 서가지고 고기 자르고 그러면 다리 아프겠어요.
예, 좀 다리 좀 아픕니다. <laughs>
그리고 막 먹지도 않는 사람이 막 이렇게 집어먹고 그러면 막 짜증나죠?
좀 짜증 나는데 괜찮습니다. 일인데요, 뭐.
근데 이렇게 고기를 이렇게 잘 굽는데 여기서 이러고 있는 건 좀 아니다 솔직히. 응?
예?
저 소갈비 가게 하나 내보세요.
가게를 왜 냅니까?
저 근처 저 전망 좋고 아주 상권 지역이 좋은데 거기 하나 가게 내면 나 아는 내가 부동산 사업하거든요.
아, 예.
내 아는 오빠가 가게 내서 지금 한 달에 2천만 원씩 벌어.
2천이요? 아우, 그럼 저도 내면 잘 될 수 있을까요?
그럼 잘 되고 말고 떼부자지 뭐. 생각해보고 있어요. 생각해보고 있어.
예. 예.
애들은 내가 잘 키울게요.
예? 무슨 애들을 키워요 갑자기?
<laughs> 아유 놀라는 것 봐. 귀엽다 총각. <laughs> 너무 잘생겼어.
아, 깜짝 놀랐어.
너무 잘생겼어.
아, 예. 아니 근데 아까 한 마리 다 드시고 사지도 않고 또 오셨네요?
아니 나 섭섭해지네. 나 이번에 살려고 온 건데 나 가야 돼.
아니, 알았어. 아니, 이거 사시려고요? 어떻게 세 마리 드릴까요? 10,000원인데. 예?
<laughs> 아니 잠깐만 있어봐. 나 저 사람 나 너무 무서워서 나 도망갔잖아요.
무서워서 도망을 와요?
아니 사람이 맨날 고기를 잘라 먹어서 그런가 봐. 눈에 살기가 있어.
아이고.
육식동물 티라노사우루스 알죠?
닮았네.
그렇게 닮았어. 그 눈빛이야 지금.
응.
막 나를 막 생살을 씹어 먹을 것 같아. 막 어우 나 무서워서 나.
아이고, 저 사람은 일단 됐고 저희 고등어 구입하시죠.
아.
어때요?
<laughs> 아니 잠깐만 기다려봐. 나 고등어 보니까 갑자기 그 노래 생각난다.
무슨 노래?
그 김창완이가 부른 노래 있잖아요. 그 노래 한밤중에 목이 말라.
냉장고를 열어보니.
<laughs> 아, 그 노래도 있잖아. 고등어 고등어 수정 고등어.
저기요, 그 고드름이죠.
아 그래, 아는 거 많아서 좋겠네.
아니 그게 아니라 고드름을 고등어로.
<laughs> 아니 이렇게 똑똑하고 잘생긴 총각이 왜 여기서 이거 이렇게 자르고 있어요?
아니 그럼 뭐래요?
응? 가게 하나 내봐.
가게?
간판 이름도 딱 나오네. 오빠 한번 구워봐. 괜찮죠? 괜찮죠?
괜찮네, 괜찮네.
괜찮다.
예.
이걸로 가게 내. 무조건 대박 나.
그래, 얼마 있어야 돼요 돈이?
아유 돈 걱정은 하지 말고 일단 계약서 쓰고 나랑 이제 조용히 가서 얘기를 좀 나눠.
예. 아, 무섭다.
저 손님, 내가 아까부터 쭉 지켜봤는데 물건을 안 사시고 영업 방해를 하시네.
예. 아니 내가 언제?
그리고 말이야, 여러 사람이 시식하고 혼자 다 드시고.
아니 시식을 해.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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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조용히 따라 나오세요. 에?
예?
개처럼 끌려 나온 사람 여럿 있어.
개처럼?
에? 조용히 나와.
네. 아니 뭐 생선도 좋고 고기도 좋지만 역시 사람 몸에는 채소가 좋지. <laughs> 살도 안 찌고. 물을 주세요.
저기요, 짜장면 하나요.
네. 여기 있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. 어머! 손님 짜장면 너무 잘 비비신다. 짜장면 드실 줄 아시네요.
그럼요. 이게 짜장을 어떻게 비비냐에 따라 맛이 틀리거든요. <laughs> 잘 보세요. 왼손으로 비비고 오른손으로 비비고.
<laughs> 잘 논다. <laughs> 그럼 맛있게 드세요. <laughs> 손님 짬뽕 좋아하시나 봐요.
아, 짬뽕이요. 그 다음날 술 먹고 해장으로는 최고죠, 최고.
야, 역시 남자네. 멋있으세요.
그래요?
네.
감사합니다. 아, 근데 항상 그 짬뽕 먹을 때마다 생각한 건데, 아, 왜 오징어만 잔뜩 들어있고 그 새우랑 홍합 이런 거 하나도 안 보여요, 왜?
손님 새우랑 홍합이 없어요?
안 보이잖아요, 보세요.
새우랑 홍합은 네 뱃속에 있겠죠?
예? 뱃속에?
<laughs> 농담이에요.
깜짝 놀랐잖아요. <laughs>
<laughs> 아니 근데 정말 농담 아니고요. 시원하게 짬뽕 드시는 모습이 정말 너무 멋있으세요.
아, 감사합니다.
<laughs> 그럼 맛있게 드세요.
예. 예.
저랑 동거하실래요? 예? 아예 우리 가게에서 살아요. 손님이 매일 왔으면 좋겠어요. <laughs>
아, 난 또 뭐라고.
아, 좋댄다. 꼴랑 짜장면 하나 시켜놓고. <laughs> 그럼 맛있게 드세요. 국물이 끝내줘요.
아니, 뭐 하는 거예요 지금? 뭘 끝내줘?
오빠도 끝내줘요.
아, 그래요? 고마워요. 예. 아, 자.
<laughs> 정말 짬뽕 먹는 분들은 성격도 화통하고 진국이에요. 대부분이 그래요. 너만 빼고. 짠다!
아, 깜짝 놀랐잖아. 아, 진짜. 아, 진짜.
<laughs> 오빠, 이 짬뽕 보니까 갑자기 옛날 유행어 생각난다.
뭐요?
맹구!
맹구 진짜 웃겼는데.
<laughs> 그거 오빠도 아세요?
<laughs> 맹구 알죠? 선생님, 난 짜장 정말 싫어. 짬뽕! <laughs> 아, 웃기지, 웃기지. 아, 웃기지.
안 웃겨.
예?
일치 짬뽕이야.
아, 웃기다면서요.
아, 오빠 잘 속는다. 귀엽다. 욕심나다, 욕심나.
아, 진짜 장난이구나. 아, 깜짝
귀엽다 진짜 오빠.
저기요,
놀랐잖아요.
<laughs>
<laughs>
저기요, 단무지 좀 더 주세요.
아이, 저 인간은 여기 단무지 먹으러 왔나? 리필 몇 번 하니까 진짜. 아유, 저 통단무지를 머리통을 쳐발라야지. 아유 씨. <laughs> 다녀올게요. 아유, 참.
얼음 땡! <laughs> 오빠를 영원히 내 마음에 꽁꽁 가둬놓고 싶어요.
진짜요?
네. <laughs> 짜장면 보니까 그 생각난다. 지오드 노래 있잖아요. 어머님은 짜장면이 싫다고 하셨어. 어머님은 짜장면이 싫다고 하셨어.
어머님은 짜장면이 싫다고 하셨어. 야야야 그렇게 후회하고 눈물을.
그때 어머님께서 이 안마기만 가지고 있었더라면 관절염에서 해방될 수 있었을 텐데.
아니 왜 갑자기 안마기를?
안마기 하나 하세요.
아니 짜장면 먹어.
59,000원인데 5만 원에 드릴게요. 정말로. 하루에 3,000원 꼴이지 뭐. 짜장면 값이지 뭐.
이거 안 사요.
<laughs> 들어보세요. 이거를 머리에다 이렇게 하면 머리가 나요. 그런 기능도 있어요.
진짜 나요?
조춘 씨 아시죠?
예.
이 기계 쓰시고 지금 바야 받으셨어요.
아야 나요?
머리가 막 나. 지금 샴푸 광고 찍으신대요.
북실북실?
구준엽 씨, 최영마 씨 이거 일시불로 그냥 긁으셨어요.
아 그럼 저 하나만 주세요.
<laughs> 잘 생각하신 거예요.
<laughs>
한번 써보고 계세요.
이거 진짜 나죠?
나. 책임져요.
뭘 책임져요?
내 마음을 뺏어간 책임지라고요.
아이, 또 장난하지 말아요 또.
기분은 장난 아닌데.
장난 아니에요? 뭐예요 그럼?
농담!
<laughs> 아이, 깜짝 놀랐잖아요. 아 진짜.
<laughs> 안마기 하나 사세요.
예? 무슨 안마기를 사요 갑자기?
어깨 뭉치시죠?
어깨? 아, 좀 뭉치죠.
자, 시원하죠?
오 시원하다 이거. 야, 오, 괜찮아, 괜찮아.
어때요, 어때요? 느낌이 괜찮죠? 5만 원에 24개월 모이자, 어?
24개월 무이자 괜찮네.
끝내주는 거지. 이런 기회 다시 한 번 없어.
아 이봐요! 아 지금 뭐 하는 거야? 사자마자 바로 고장나.
아니 왜?
아니 중국산을 사갖고 바로 팔면 어떡해?
뭔가 잘못 만드셨나 보네.
아 됐고 이거 안 사요.
뭐야? 이 중국산이야 이거? 아이 진짜 장난. 나도 안 사.
저기요.
먹는데 옆에서 침이나 튀기고 말이야. 아 비켜.
아 내가 바보인 줄 아나 진짜.
저기요.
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, 너 중국집에서 몇 가지 일하는 거야? 어?
아니 저는 그냥 잘해보려고.
하하, 이 짜장 짬뽕 그릇이나 치워. 빨리 설거지하고. 정말 아유.
짬뽕 짜장 뭘 고민해? 짬짜만 먹으면 되지. 이젠 고민 고민하지 마.